이게 돈이 되게 많이 나가는데 잠깐만요. 일단 이게 오후란 말이지. 3시. 3시에 시작하자. 3시에 이렇게 연속적으로 터트리게 만들면은 좀 되지 않을까? 자, 3시에 하나 폭죽, 15분에 폭죽, 30초에 폭죽, 45초에 폭죽. 뭐야, 끝이야 이러고? 이러면은 별론데? 잠깐만. 60초 동안 주의를 끌 불꽃놀이? 60초? 매 시간마다라 그랬지? 한꺼번에 터지나? 그래, 한꺼번에 터지네. 좀 더 당겨보자. 60초 동안이라 그랬으니까. 250명의 주의를 끌 거라 그랬지? 60초간 끌? 60초. 자, 이제 오전 12시 되면은 폭죽도 시작하겠죠. 자, 여기도 한번 보고 있고. 60초가 생각보다, 아, 아쉽죠? 아쉽다. 조금 더 필요한데. 생각보다 짧네, 사람들이 이목 끄는 게.
여기다 놓고 그러면 어딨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되잖아. <laughs> 돈이 좀 많이 나가긴 하는데 손님들이 이목을 점점 많이 끌겠죠. 그러면 자, 올라간다, 올라가. 그래, 재력으로 승부하자, 재력으로. 손님들의 이목이 <laughs> 활성화, 활성화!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250명을 먹는 거야. 터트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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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초간. 돈이 막 나간다. 돈이 막 나가. 돈이 막 나간다. 제발, 제발 봐줘, 제발. 손님! 개오바야. 파산하겠다. 아, 비싸네, 이거. 기다려봐. 안 되겠어. 트리거라는 게, 내가 직접 이렇게 재생을 해주면 된다 이거지? 그러네. 그러면은, 잠깐만.
굳이 폭죽이 많지 않아도 괜찮잖아. 안 그래요? 굳이 폭죽이 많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폭죽 수를 줄이고 <laughs> 폭죽 수를 대폭 줄여. 대폭 줄이는 거야. 너 항상 항상 연속적으로 활성화돼. 잠깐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직접 제가 만들어버리죠. 그냥 직접 제가 만들죠. 직접 내가 만들고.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불꽃놀이 디스플레이 sequencer 만들고, 특수효과 폭죽. 폭죽 비싼 거 어딨지? 다소 비싼 거. 다중발사 진주알 폭죽 됐나? 트리거로 활성화. 이거 연결을 어떻게 하지? 트리거 잠깐만. 둘, 셋. 그래도 되게 직관적이라 좋네요. 셋, 넷. 일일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다섯. 됐다. 이렇게 하고 1초, 2초.
안되겠다. 더 설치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놓고, 얘도 놓고. 됐다. 나이스. 그리고 시라님 이메일 알려주셨나요? 이메일 주소 글쎄요. 잘 모르겠네. 네, 오래간만이에요, 다들. 10초 동안 이렇게 재생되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하고 연속적 활성화하면 돈이 엄청 나가겠죠? 하지만 시작해보자. 자, 60초간 이목을 끌어주실 우리 훌륭한 친구들. 60초 되나? 돈이 지금 계속 나가고 있는데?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나요, 늘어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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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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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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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 더, 더. 야, 폐장해, 폐장해, 폐장해. 손님들 이목 끄는 게 중요해. 폐장이야. 다 나가. 무슨 놀이기구가 임마. 불꽃놀이나 봐야지. 폐장이야. 자, 축제기간입니다, 손님. 손님! <laughs> 손님 봐주세요, 손님. 하... 자, 다시, 다시, 손님. 자, 불꽃놀이입니다, 손님. 불꽃놀이에요. 봐주세요, 손님. 손님! 보세요, 불꽃놀이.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개장해줄게, 하나만. 하나만 개장해준다, 하나만. 손님! 아니야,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보신다, 보신다, 보신다. 손님들이 보고 계셔. 손님! 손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보세요. Yes! 오, 오, 오. 폐장, 폐장, 폐장해. 잠깐만. 놀이기구. Open, open! Open the gate! 됐다. 자, 공원가치 10만 달성해라. 이야, 10만 이거 이 집 개 이름도 아니고요. 됐다.
끝났다. 기구 월별 수익이 되게 많이 나고 있을 텐데. 기구 월별 수익 엄청 나는데. 공원 관리, 직원 임금, 직원의 임금이라, 직원의 임금이라. 우리 경비원들이 살짝 좀 많지? 친구들? 어디 보자. 우리 경비원 한 명이 어디서 농땡이를 까고 있으려나? 일단 둘 보이고. 일단 넌 필요가 없단다, 친구야. 해고야. 자네도 해고일세. 어서 가시고. 경비원 한 명만 있으면 되지 뭐, 가지고. 자, 해고하시고. 해고야. 집에 가렴. 엄마. 작업 없음. 제발 여기서 나가게 해줘. 나가. 저러고 후회하신다, 한 표. 응, 아니야. 나가. 안녕. 자, 다음 못 나가는 직원 어딨어? 응, 나가. 자, 못 나가는 직원. 해고당했어요. 너는 여기서 랜드마크를 담당해라. 그래서 이제 공원의 엔터테인먼트를 담당하실 수 있도록 중앙에다 배치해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좀 그러니까. 됐다. 됐다. 현대 아트. 아트의 상징. <laughs> 됐다. 자, 손님들. 쓰레기를 던져주시면 됩니다, 손님들. 아유, 열심히 일하는 여기. 크, 자넨 선택받은 사람이야, 친구. 열심히 일하고 있구만. 자, 좋아요. 공원 수익. 수익 좀 봅시다, 수익. 오, 22,000! 역시 경비원이 문제였어요. 공원 가치 10만을 달성해라. 공원 가치 10만 달성하는 거 되게 간단하죠. 일단 <laughs> 스틸 벤전스를 설치를 하고, 자, 스틸 벤전스 설치하고, 스네어도 설치하고, 베놈 같은 이제 비싼 거 설치해야지. 자, 이것도 설치하고, 렉 걸리는 거 봐. 우와. 자, 공원 가치 좀 더 볼까요? 72,000. 아직 부족하죠. 공원의 가치. Right Stuff. 이것도 필요한데. 일단은 이거 개장을 해줘야지 손님들도 그림의 떡으로 둘 순 없죠.
입구, 출구 어디다 놓지? 출구. 크, 깔끔하다. 뭐야 이거. 됐고, 보행로도 깔끔. 자, 시험 가동 하고, 얘도 데려와. 얘도 베놈 얘도 되게 초창기엔 비싼 애였는데 지금 뭐 쥐뿔 개뿔 비싸지도 않고 설치해두고, 얘도 입구, 출구. 출구 얘도 뒤쪽이네. 놓고 됐다. 보행로. 됐어. 자, 됐다. 얘도 시험 가동. 그 다음에 오픈. 자, 오픈. 짠! 그리고 이 밑에다가 그거 설치해줘야 돼. 당연히 우주선을 설치해줘야죠. 우주선. 매우 무시무시하고도 비싼 우주선을 설치해주고, 여기다도 설치해줘야 돼. 설치하고, 설치하고. 매우 비싼 우주선이에요. 베놈도 올리고, 75,000이니까 코스터 하나만 더 설치하면 되겠는데? 돈이 Right Stuff 이게 좀 거슬리는데, 이게 프로토스가 살고 있을 법한 우주선? 그치. 플래닛 ATM 이것도 설치해주고요. 자, 벌써 냄새 맡고 오셨어요, 손님들. 자, 18달러, 18달러, 1300, 32달러. 자, 새로운 코스터 하나 설치해주면 되겠죠? Right Stuff. 이름이 왜 Right Stuff인지 모르겠지만 하나 설치해주고. 자, 공원 평점이 올라가나요? 아이고, 좀 아쉽네. 좀 아쉬워. 네, 지금 돈이 적자가 나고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빨리 오셔야 돼, 빨리.
아니, 빨리 돈을 내고 가시든지 그래야 되거든. 아이고, 이거 봐. 바글바글 하시네. 바글바글 바글바글 바글바글. 은근히 좀 많이 안 오신단 말이야. 오버파워 요금이 싸다. 10. 루퍼는 아까 고장났죠. 좀 적자나고 있고, 해. 15. 요금이 싸다. 6. 얘도 줄 꾸며진 거 좋고, 얘도 요금이 싸다. 14. 손님들이 은근, 잠깐만. 손님들이 은근 준 거 같은데? 어디 갔어? 손님들? 뭐지? 손님들이 안 계시는데? 아니? 1500만 명, 만 명이란다. 1500명이 있다고 나오는데, 오, 사람이 들어오고 있는 건가? 은근히 없다? 오케이. 이거 입구 배치하고, 출구도 배치하고, 됐고, 이것도, 이건 안 되는 거야? 안 되겠다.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돌려야겠는데? 아래쪽으로 돌리고, 오이씨. 됐다. 돌리고, 얘도 시험 가동. 그리고 공원 같이 6천만 올리면 되니까, 일단 UFO 설치하고, UFO, UFO. 오케이요. 외계인이 옵니다 라는 걸 설치해 줘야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공원 가치를 높인다고. 외계인이 옵니다.
<laughs> 저게 뭐람? 옛 시절 모험. 뭐지 이게? 로딩 중인가? 아, 그러네. 자, 옛 시절 모험. 배치도 해주고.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한다고. 옛 시절 모험. 좋아요. 깔끔하죠. 이게 뭐지? 엔젤라두스의 기둥? 좋아. 이런 것도 만들어주자. 어휴, 잠깐만. 여긴 안 된다. 여긴 안 돼. 여기는 이제 그 직원이 살고 있는 데라서 안 되고. 다른 거 없나? 플래닛의 거친 서부. 다른 거 없나 본데? 설치해두고. 금이 있는 산. 왜 금이 있는 산일까 이게? 뭐지? 이게 왜 금이 있는 산이지? 공상과학 분수. 우와, 이것도 좋지. 공상과학 분수. 이렇게 했는데 아직 많이 남았단 말이야? 마차 캠프장. 오케이, 마차가 지나갑니다. 마차 지나갑니다. 놓고 다이너마이트가 있네. 이야. 먼 우주의 물건. 먼 우주의 물건은 뭐지? 뭐지 이게? 아무것도 아니고. 부서진 MUTT. 와, 로딩 중이야. 아닌가? 아니네. 끝이네 이게. 자, 공원 아직도 부족해. 스프 모시기의 여행. 더 줄만한 게 없는데? UFO 하나 더 깔자. 하나 더, 둘, Yes! 자, 이번 놀이기구는, 이번 <laughs> 공원은 생각보다 쉬웠어요. 다른 데로 넘어가자. 어차피 잘 만든 것 같지? 여기까지 하자.